새롭게 출시된 차량 용품들을 언박싱합니다. 탑차부터 BMW, 싼타페, 쏘나타, 미니쿠퍼까지 다양한 차종의 꿀템을 리뷰합니다. 5위입니다. 라임정공R 1에서 25톤 탑차 및 윙바디용 도어보호 빵고무와 철판다이 세트. 3,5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차량 바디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으로 차량 관리를 더욱 간편하게. 4위입니다. BMW 차량의 엔진 커버 부싱 마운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견고한 내구성과 뛰어난 성능으로 엔진룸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만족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디올 뉴 싼타페 MX5 실내 PPF 세트. 공조기 디스플레이와 지문인식 하이그로시를 보호해줍니다. 가솔린 모델, 6버튼 공조기에 딱 맞는 이 제품. 지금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LF쏘나타 30주년의 특별함을 간직하세요. 순정 엠블럼으로 차량의 가치를 높이고 30주년의 긍정적인 의미를 되새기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미니쿠퍼 블랙하프 1호 햇빛가리개로 소중한 차를 보호하세요. 2% 할인된 44,910원에 만나보세요. 햇빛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는 바디커버로 언제나 쾌적한 드라이브.